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두 번째 영상이죠. HBCU 코인입니다. 극초기 코인이고요. 7월 달에 나왔습니다. 이 코인은 미션이 좀 정확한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백서하고 로드맵이 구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홈페이지도 잘 소개가 되어 있고요. 이 코인은 African American을 위한 생태계 플랫폼 구축입니다. 좀 어렵죠? 예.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시는 7월 24일 날 됐고요. 백서 로드맵 FAQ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코인은 DAO 기반 코인이고 African American을 이주시킨 역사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을 위해 재건하고 치유하기 위해 만든 코인이라고 합니다. 이 내용은 뭐 블로그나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영상 오른쪽에 블로그 주소하고 해당 링크, 그 다음에 추천인 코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잠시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Phase 1, 100만 유저까지 유저를 초청을 많이 해 ecosystem을 구축을 하겠다 라는 거고요. Phase 2는 100만에서 1000만 유저 사이인데 활성 사용자가 플랫폼을 지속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구축하겠다. 뭐 그런 내용이고, Phase 3는 1000만에서 1억 유저. HBCU 코인은 아프리카 미국인이 소유한 기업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거래 및 할인 제한을 통해 HBCU 코인의 가치를 올리겠다. 참 독특합니다. 예. 독특한 코인인 것 같습니다. HBCU의 총 공급량은 사용자에 따라 다르다고 했는데 일단 총 공급량은 9억 개로 정해놨습니다. 커뮤니티에 일찍 합류한 분들은 좀 더 나은 보상을 얻는다라고 써 있습니다. 백서에. 그래서 어떠한 보상이 어떻게 주어지는지는 좀 봐야겠죠. 시간이 좀 지나서 알 수 있겠고요. 24시간형이고요. 시간당 2HBCU를 채굴할 수 있고 추가 보상은 이렇습니다. 가입 방법인데요. 매우 간단합니다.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고요. 회원가입 및 채굴 구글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회원가입과 채굴이 매우 간단합니다. 밑에 그림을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런 창이 뜹니다. 구글을 눌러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문 이름, 영문성 적어 주시고요. 추천인 코드는 요겁니다. 제 추천인 코드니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I am African American 체크하시고요. 요거는 그냥 사람이냐 아니냐를 이제 판단하는 그런 기능 같습니다. 그래서 African American 아니시죠? 뭐 상관없습니다. 그냥 체크하시면 되고 코리아 선택하시고 뭐 yes yes 하시고 그 다음에 proceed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채굴창이 뜨는데요. 채굴창 스타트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앱이나 백서, 로드맵이 있고 정확히 갈 방향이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됩니다. HBCU 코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